나르는 라캡. 라캡이라는 다이아 나르 장인이 있네. 나르는 라캡.
룬은 원래 사일 상대로 기발을 들지만 top 말판 줄 알고 착취를 들었습니다. 원래라면 기발의 지배. 렌즈를 잘 사용하면서 레오나 반응 못하게 인베해서 첫kill 개꿀로 땄죠. 사일러스와 나르의 라인전은 별거 없습니다. 나르가 사일의 1을 맞지 않는다면 라인전에서 무조건 딜교 이득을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사일 1을 쳐맞는다면 딜교 무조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죠. 여기서는 나르가 그냥 거리 조절해주면서 추노해주는 게 좋죠. 이거는 사실상 사일이 그냥 빠지면 됐는데 괜히 오버했다가 탈론에 점화먹고 뒤졌죠. 이어서 말해서 6렙 때 만약에 사일이 나르 궁을 뺏은 시점에서 킬을 오히려 나르가 딴다면 이렇게 진짜 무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대결을 해도 나르가 이깁니다. 왜냐, 사일은 지금 현재 나르 궁을 뺏을 수 없기 때문에. 합류 싸움에서 다행히 잘 잡았죠. 물론 이렇게 라인을 다 놔두고 따라가는 건 좀 오버스럽긴 합니다. 블리츠크랭크가 bottom을 좀 버리고 로밍 온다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전령은 자연스럽게 우리 거고요. 이번에는 용 한타. 블리츠가 말파를 끌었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좋게 궁연계가 돼버렸죠. 말파이트. 하지만 나르가 번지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적팀이 나르가 번지한데 깔끔하게 마무리했네요.
이번에는 탈론이 무리하면서 진입해서 바로 끊겼지만 마찬가지로 나르가 3인공 받고 할 거 다 하면 뭐 싸움 이길 수밖에 없겠죠. 문도 몸 대고 따라가주는 모습. 이번에는 블리츠가 끊기고 시작했지만 여기서도 뭐 그냥 나르가 다 하죠, 계속. 이게 바로 나르만이 할 수 있는 플레이죠. 이번 게임은 한타가 참 많습니다. 이번에 또 용한타인 것 같은데 여기서 블리츠의 로또 그랩으로 카이사를 데리고 와버렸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나르의 궁 연계. 이제 뭐 이길 수 있겠습니까? 자연스럽게 바론까지 이어서 먹은 모습. 이제 말파이트, 지금 보시면 현재 우리 팀 조합이 블리츠 랭크를 제외하고는 all AD죠. 그래서 말파이트가 탱템만 두르면 된다는 마인드로 탱템을 오지게 둘렀습니다, 현재. 하지만 나르의 딜 지금 박힌 거 보면 엄청날 겁니다. 왜냐? 현재 이 시점에서 나르는 불크를 간 시점이거든요. 불클이 나온 시점입니다. 원래 2코어로 스테락을 가지만 all AD이기 때문에 불크를 가서 탱크를 녹여주는 모습. 이 상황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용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사용을 챙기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우리 팀이 잘려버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어차피 용 줄 거면 한 명이 잘렸기 때문에 지금 미드 억제기 타워가 없기 때문에 억제기 혼자 backdoor를 가자 해서 나르가 달려서 억제기를 밀고 있죠. 저기서 제발 무리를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핑을 찍었는데 제가 어차피 억제기 밀면 되니까 용은 어차피 나갔으니까요. 저기서 또 무리하다가 또 베인이 잘렸네요. 마지막 한타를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블리츠가 그랩을 했지만 하필 말파이트를 끌어가지고 역관광 궁을 당하고 우리가 혼수 상태에 빠졌을 때 탈론이 놀래가지고 궁으로 진입하지만 바로 컷 당하고 나르가 죽었는지 알았지만 가인으로 한번 살아나면서 죽기 직전에 다시 한번 메가나르로 피회복을 하고 죽기 직전에 마지막 초시계로 삐 하면서 살아나면서 플래시로 빠져나간 모습, 이러면서 한타가 끝나버렸죠. 이게 바로 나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텔레포트로 적진영에 타가지고 마무리 짓는데 이 게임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 이유는 팀원들이 끝나고 하는 말이 이 게임은 우리가 조합도 딸리고 모든 게 딸렸지만 나르가 너무 잘해서 이겼다 이러면서 사명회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기억에 남고 이렇게 수작업으로 녹화를 뜨면서까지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한 것 같습니다. 끝으로 마지막 한타 다시 한번 감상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 and they come so easily. Tell me what it is about you that I can't forget. But you're breaking down my walls again, just to set me free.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 Why do I, baby, why do I?